오인용!
내 이름은 오영태. 뭐야, 이 몸이 몸소 전학을 오셨는데 반겨주시지 않는단 말이지. 어디 와, 비리비리한 놈들밖에 없잖아. 좋아, 이 학교 내가 잡는다.
야, 거기! 야, 임마! 일로 와봐, 이 녀석. 아유, 서봐. 너 임마 머리가 그게 뭐야, 임마. 네가 문희준이야? 가수야? 아유, 새끼 그냥. 머리가 이렇게 나보다 길어. 아유, 자식 그냥. 우리 학교는 막 남자들은 다 3mm야. 에? 몰랐어?
전학생이라고요.
아이, 깐돌 같은 놈아, 그냥. 전학생이면 이놈아 미리 깎고 왔어야지. 그 선생님이 네가 전학생인 줄 알아? 에휴, 그냥 저기 가서 무릎 꿇고 손 들고 서 있어, 이 녀석아, 그냥. 이씨.
뭘 봐?
어이구, <laughs> 형 젊은 놈이 감기가 걸렸나? 가래가 끓어? 침을 뱉고 그래. <laughs> 혈기가 참 그냥 젊은 놈이라. 어이구, 그냥. <laughs>
야, 전학생, 너 조심해.
너 뭐라 그랬냐, 이 깐돌이 새끼야.
너 지금 선생님, 저 선생님 잘못 건드렸어. 저 선생님이 얼마나 무서운 선생님인지 알아? 한번 뚜껑 열리면 너 죽어.
걱정 마. 이 몸은 영감의 주먹 따윈 통하지 않아.
아, 이 나쁜 놈의 새끼 그냥 개새끼 그냥. 어디 선생님 앞에 침을 뱉고 지랄이야, 이 개새끼야 그냥. 응? 전학생이면 다야, 이 개새끼. 대가리 꼴은 또 그게 뭐야? 네가 아티스트야? 이 개새끼야, 그냥 죽어 그냥. 막어? 막어? 어딜 막어, 이 개새끼야 그냥. 왜? 미안해. 내가 흥분을 좀 잘해. 전학생이면 이 녀석아. 이 개새끼! 생각할수록 더 열받아, 이 개새끼! 전학생이면 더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쌍놈 새끼 그냥 개새끼! 어? 죽고 싶어? 내 이름이 뭔지 알아? 내 별명이 난닝구야, 이 개새끼야! 죽어! 내가 난닝구만 남으면 우리 부모가 와도 못 말려, 이 개새끼야! 죽어, 이 개새끼야! 아침부터 이 씨발놈 새끼 그냥!
반장!
차렷!
남자 새끼가 목소리가 그게 뭐야? 더 크게 못해!
차렷!
더 크게!
차렷!
더 크게 안 해? 불알을 떼버린다!
차렷!
아침 안 먹었냐? 더 크게, 이 개새끼야!
차렷!
됐다! 됐어, 됐어! 남자! 남자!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보람되게 지내길 바란다. 이상이다, 이 개새끼들아!
선생님, 전학 왔는데 소개 안 시켜줄 건가요?
아무 자리나 찾아서 앉아, 이 개새끼야!
차렷!
시끄러!
어머, 쟤 멋있게 생겼다. 어머, 귀여워.
흥, 귀여운 포도송이다.
야! 내가 이반 짱 먹는데 너 앞으로 나한테 개기면은 피곤할 줄 알아. 알았어? 아! 아!
불만 있나, 친구?
개새끼! 이런 씨, 오늘 한번 유리 한번 박혀보자, 이 개새끼야! 떴다! 떴어! 이 새끼, 너 오늘 운 좋은 줄 알아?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 첫 시간이니까 오늘 진도 조금만 나갈게요. 자, 여러분들 5페이지를 펴보세요.
에이, 아이, 선생님. 에이, 놀아요. 첫 시간인데.
어머, 애들이 왜들 그래?
누님, 쌤, 첫 키스 언제 했나요?
지금 말한 새끼 일로 나와.
흐흐, 나왔어요.
어머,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머, 이를 어찌해. 얘들아, 빨리 연구실에 데리고 가! 얘들아, 미안해. 선생님이 잠깐 이성을 잃었었나 보다. 우리 수업 시작할까? 신나라 말기에 항우라는 장사가 있었단다. 그리고 항우하고 같이 천하 패권을 다루던 유방이란 사람이 있었어. 항우는 장사였고 유방은 평범한 사람이었단다.
유방이래.
어머, 내가 또 무슨 짓을 한 거야? 얘들아, 선생님이 흥분을 하면 잠시 이성을 잃어. 응? 이렇게 분위기가 다운됐지? 얘들아, 선생님이 재밌는 얘기 해줄게. 옛날에 시드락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노래는 서문탁이 짱이라 그랬대. <laughs> 너희들 너무해!
아, 저는 왜 저래?
아니, 야, 야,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일이야? 아, 왜 그래?
야, 저 선생님 뭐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 진짜.
모두 책상에 올라가! 이런 개새끼들 감히 선생님을 울려! 전학 온 새끼는 어디 갔어?
야, 오시겠습니다. 오늘은 내 스타일이 안 살아주네. 아.
아, 이 씹새끼 이거. 아침부터 침을 뱉는다 했더니 담배 펴서 가래침이었구만. 아, 이 존만한 새끼가 그냥. 이, 네, 이거 담배를 내. 아, 이게 뭐야, 이 개새끼 그냥. 어디서 말버릇이야, 이 개새끼야, 그냥. 어? 팔팔을 펴도 씨발 열받을 판에 개새끼야. 코쟁이 담배를 펴, 이 쌍놈 새끼. 죽어, 이 개새끼야, 그냥. 어? 너 같은 새끼는 이 개새끼 더러운 걸로 맞아야 돼, 이 씨발놈 새끼 그냥. 대저 이 개새끼야, 그냥. 이 존만한 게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게 말버릇이야, 이 개새끼 그냥, 개새끼. 나도 돈 없어서 팔팔 펴, 이 쌍놈 새끼야, 그냥. 개새끼야, 그냥. 죽어, 이 개새끼야!
죽기 싫으면 저를 떠나라며. 삭발했어.
아유, 거기 스님 잠깐만 와보세요. 아, 이 빛날이 누구야, 이거? 아, 이거 말보로 아니야, 이 개새끼! 이 3mm 했더니 누가 빡빡 밀래? 반항하는 거야, 이 개새끼야? 저기 가서 물 끄고 손 들고 있어, 이 개놈 새끼 그냥. 니는 좀 이따 보자, 이 개새끼 그냥.
에이씨, 나보고 어쩌라고?
깐돌 같은 놈아 그냥. 깐돌 같은 놈아 그냥. 깐돌 같은 놈아 그냥. 깐돌 같은 놈아, 깐돌 같은 놈아 그냥. 깐돌 같은 놈아 그냥. 깐돌 같은 놈아 그냥.